반갑습니다. 오후에는 수석 문양석을 한번 탐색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양석을 한 점 해놨고요. 호피석은 작은 호피석을 찾았는데요. 나중에 갈 때 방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석할 돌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어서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석이 이렇게 예쁜 문양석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호피석도, 여기 호피석이 있네요. 한번 보십시오. 여기 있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입니다. 그런데 밑에 깨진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수반 위에 올려놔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취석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호피석인데요. 그대로 이렇게 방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죠? 지금 문양석을 여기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본 것 같은데 또 막상 이렇게 보려고 하면 또 안 보이는 게 또 문양석입니다. 그래서 장화로 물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요. 이렇게 한번 뿌려보면 또 이렇게 잘 보일 때가 있거든요. 저게 태양석처럼 보이네요. 이렇게요. 그런데 돌이 좀 삐딱해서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물이 맑네요. 와, 여기 큰 바위가 있는데 색이 아주 아름답네요. 아름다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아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대요. 수석을 20년, 30년 해도 돌밭에 몇 번 안 가보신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용어를 잘 알고 모르고 떠나서 돌밭에 부지런히 많이 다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수석짱이라고 하더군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분 말씀이 아마 일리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또 좀 있으면 아마 부산에서도 두 분 또 이렇게 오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기꺼이 또 같이 또 탐색을 하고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분들은 부산에 살기 때문에 바닷돌을 많이 했지요. 많이 했는데 이제 호피석은 그쪽에서 안 나온다고 그래요. 부산에는 호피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3시간 넘게 걸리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그런데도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해서 그렇게 탐색도 하고요. 지금까지는 그랬어요. 오시면 빈손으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아우, 여기 엄청 이렇게 화려한 그 문양을 가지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화려하다는 그것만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차돌이 이렇게 박혀 있네요. 차돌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황금색입니다. 물때가 조금 끼었지만 완전 황금색이에요. 이렇게 보면 완전 예쁘죠? 그냥 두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요, 여름에 다슬기도 많아요. 다슬기도 많고요. 일단 다슬기는 물이 맑아야 살아요. 여기에서 오늘 오후에 계속 탐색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멀리까지는 못 가도요. 여기에 또 예쁜 또 차들도 보이고요. 차들도 보이고 수마가 잘 된 이런 수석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보이네요. 제가 그 문양석, 저는 그 모란꽃 있지 않습니까? 모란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줄기도 줄기가 있고요. 모란꽃이 독특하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아마 보시면 괜찮다고 하실 거예요. 물론 호피석, 작은 호피석 두 점은 해놨는데요. 채석할 돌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도 호피석이 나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여기도 문양석 있죠?
아, 좀 부족하네요. 조금 이런 그 노을처럼 조금 더 많이 들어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렇게 저녁 노을에 이렇게 해가 약간 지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네요. 돌은 아주 이렇게 반듯하고 좋아요. 높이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사이즈 돌인데요. 근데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아이고, 완전 호랑이 무늬네. 호랑이. <laughs> 호랑이 무늬입니다. 아, 이런 문양도 이렇게 있군요. 여기 보십시오. 완전 호랑이 무늬예요. <laughs> 호랑이. 으아, 호랑이 무늬입니다. 그런데 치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마당에 아니면 정원 같은데 세워놓고 이렇게 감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요. 그냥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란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란꽃 같기도 하고요. 아, 모란잎이네요. 모란잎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요, 여기에 호피석을 먼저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꺼냈습니다. 이렇게 백호피석으로 보이지만 치석할 돌은 아니고요. 그대로 물속에 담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갈 돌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요. 근데 가져가지는 않겠습니다. 나중에 사진만 찍고요. 나중에 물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 친구는 이 모자이크석으로 조금 더 굵었으면 좋겠는데, 이 모자이크가 좀 이렇게 좀 알이 굵지가 않아요. 이게 좀 큼직큼직하고 이렇게 그래야만 보기가 좋은데요. 좀 뭔가 아쉽네요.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크게 탁탁 박혀 있어야 아주 보기 좋아요. 청석 돌에 이렇게 박혀 있네요. 물론 뭐 치석할 돌은 제가 아닙니다. 아니고요. 여기에 수마 아주 잘 된 귀여워서 이렇게 한번 꺼내 봤는데요. 이 친구도 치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색이. 치석은 안 하지만 나중에 사진만 이렇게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란 꽃으로 보이는 이게 한번 보십시오. 꽃이 억수로 잘 들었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줄기도 있고요. 이렇게 줄기가 있죠. 줄기에 이렇게 모란잎, 제가 보기에는 모란잎 같아요. 모란잎. 이렇게 줄기가 있어서 더욱 아름답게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줄기가 있죠. 줄기가 있고 이렇게 뭔가 상상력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꽃이 아니라 잎이 되겠네요. 모란잎. 제가 봤을 때는 모란잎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것으로 만족하고요. 그냥 이렇게 한 점만 해도 저에게는 아주 석복이 타고났네요. 뒤에는 볼까요? 뒤에는 이렇게 줄만 이렇게 있어요. 세필석처럼 이렇게 아주 멋있어요. 높이가 25 정도 되네요. 25. 어우, 청석돌에 노랗게 이렇게 들어있어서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죠? 아마 구독님께서도 아마 흡족하게 생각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돌이 나왔으니까요. 아, 좋네요. 좀 더 찾아봤으면 싶은데요. 또 시간 관계상 그렇고요. 아, 여기도 이런 돌들이 많이 보여요. 여기는 한번 보십시오. 흔하게 보이는 이런 돌. 여기도 그렇죠. 이 무늬가 너무 복잡해요. 복잡하죠? 그래서 치석은 하지 않도록 하고요. 아, 여기는 이렇게 저녁 노을처럼 보이는데, 예, 노을처럼 보이죠? 근데 여기는 깨진 것 같아도 자연소마가 잘 됐어요. 좀 뭐랄까요? 그냥 두고 가고 싶네요. 아, 노을로, 글쎄요, 노을로 봐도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저녁 노을요. 아, 오늘 날씨가 그런 대로 좋아요. 손은 이렇게 빨갛지만 괜찮아요. 그렇게 손이 시렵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요. 여기는 다른 지방과 그 봄이 올 때 엄청 늦어요. 왜냐면 다른 지방에 벚꽃이 피잖아요. 그러면 벚꽃 지고 이제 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서야 이제 벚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다른 지방과 약 한 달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후가 서늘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과 농사가 잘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또 기후가 해발이 450에서 50고지가 그 사과 농사가 잘 된다고 하더군요. 네, 전문가께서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아유, 여기도 머리 하나 떡 떠 있네요. 떠 있지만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요, 호피석도 봤죠. 또 문양석, 좋은 문양석도 봤죠. 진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장화로 가지고 물 뿌리면 엄청 잘 보입니다. 이렇게. 와, 저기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꽃도 이렇게 잘 보이죠. 그래서 가끔 뭔가 나올 것 같으면 제가 이렇게 물을 한번 뿌려서 보기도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청석돌에 뭐가 있는데요. 돌이 약간 좀 빼딱합니다. 아, 여기도 돌이 아주 수마가 잘 된 돌인데요. 문양이 좀 약하네요. 그대로 두도록 할고요. 물소리가 너무너무 듣기 좋습니다. 좀 시끄럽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거는 호피석처럼 생겼지만 호피석 아니에요. 시끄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연의 소리 이렇게 다니면 힐링도 되고요. 또 뭐랄까요, 뭔가 이렇게 충전이 되는 그런 느낌. 집에 가면 또 이렇게 잠도 잘 오고요. 아마 요즘에 그 불면 쪽으로 이렇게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뭐 있죠? 제가 언뜻 봤을 때는 꽃 같아요, 꽃. 이렇게 꽃이죠? 꽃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꽃처럼 이렇게 보이는 수석도 이렇게 있습니다. 돌도 질은 좋아 보입니다. 질은 좋아 보여요. 근데 치석은 안 하고요. 아유, 차도를 한번 보십시오. 수마가 얼마나 잘 됐는지.
여기는 엄청 깊네요. 낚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낚시해도 되고요. 와, 물소리 끝내줍니다. 우와, 물도 맑고 정말 좋습니다. 아, 이게 어이구, 호피석인 줄 알았습니다. 이제는 오늘은 아마 호피석을 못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끝나고 나면요, 계속 탐색은 한번 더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아유, 문양이 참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요. 근데 내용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저녁 노을 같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로 보이네요. 여러 가지로 보이지만 한 점 하고 싶은데요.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달처럼 이렇게 보이고요. 아우, 고민이 생기네요. <laughs> 사실 고민이 생깁니다. 생기는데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두도록 한 점 했으니 이것으로 저는 만족을 느낍니다. 아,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뭔가 보입니다. 보이는데 물을 한번 뿌려서, 어우, 색이 그렇게 밝지가 못해요. 아, 요렇게 보면 근데 색이 너무 어두워요. 그래서 두고요. 마지막으로 그냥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혼자서 이렇게 즐겁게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아, 이렇게 칼라가 먹은 칼라석도 이렇게 보이네요. 이제 다 왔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마무리 할까 합니다. 여기는 제가 요 일대는 다 봤어요. 그래서 더 이상 볼만한 그 수석이 없고요. 조금 더 올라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말랐네요. 말랐는데 이렇게 물을 뿌려 보니까 아주 선명하고 좋죠. 아, 이것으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